분명히 몇, 목숨줄을 좀 단명하는 사주가 들어와. 응? 나라에서도 큰 바람이 치솟을 거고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무롱수가 조금 난다. 음력으로 삼, 사월 조심해야 되고 다시 한번 팔월, 구월 조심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서대문구 홍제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일월암입니다.
음, 이게 저희 구독자층이 되게 뭐 얼마 안 되지만 아직은 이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할 게 내년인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그것도 제일 안 좋은 거 말고 좋은 걸 음, 음, 음.
그럼요.
어, 좀 신령님께 여쭤보실 수 있는.
그럼요. 당연하죠. 저희 <laughs> 높으신 할머니께 먼저 여쭙고 어르신이니까.
그래서 계셨던
아, 내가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근데 올해 이천이십 년도는 내가 무롱수도 나고 불홍수도 나고 건물도 흔들린다는 수준이야. 내년에 사람들로 하여금 분명히 몇, 목숨줄을 좀 단명하는 사주가 들어와. 응? 나라에서도 큰 바람이 치솟을 거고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무롱수가 조금 난다. 음, 바다에서 조금 잃거니 아니면 산에서 뭐 물로 하여금 사람이 다치거니 그렇게 해서 구조 아닌 구조가 나니까 음력으로 삼, 사월 조심해야 되고 다시 한번 팔월, 구월 조심해야 한다. 오냐 내가 전환으로
좀 어려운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이게 실려서 하니까요. 그냥 막 나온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 저, 제가 언제 들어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네, 저희 할머니가 좀 그런 스타일이라서 한번 터지니까 막 나오는 거예요 지금.
아,
간단하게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을해생, 을해생이면 돼지띠. 이제 초년으로 처음으로 이제 운이 들어오는 해예요. 그게 이제 성주운이라고 하거든요. 일곱 수가 되면은 이제 뭐 스물일곱, 서른일곱 이렇게 해서 십 년 단위로 운이 들어오는데 처음 사회생활에서 이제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래도 내가 혹시라도 직장을 다니는 부분이면 더 좋은 부분으로 이동을 하거나, 예, 그렇죠.
돼지띠들이.
예. 그리고 워낙 복을 안고 태어나 있고 재물을 안고 태어난 부분이기 때문에 주변의 귀인들 도와준다는 사람도 쏙쏙히 나올 거예요.
음.
그래서 내년은 조금 기대해 보면 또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할머니께서 말씀해 주셨던 거고, 그 다음에 임신생, 이제 원숭이띠. 어, 원숭이띠들은 자체가 조금 고독살이, 청고살이라고 해서 고독을 조금 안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맨주먹으로 자수성가를 해야 되고 내가 부모 자식 간도 조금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팔자를 조금 많이 지니고 있고, 그래서 올해는 스물아홉이고 내년에는 이제 서른 들어오는 우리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 시험, 뭐 관운 이런 운이 조금 들어와 있는 부분이라, 예를 들어 뭘 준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내년하고 내후년까지는 조금 바라봐도 괜찮다 하시거든요.
어, 어,
그 다음에 병인생, 이제 범띠.
이제 올해는 서른다섯이고 내년에는 이제 서른여섯. 우리 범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아마 서른둘, 서른셋까지가 내가 정말 미치지 않고는 살아남기 힘들다는 얘기가 절로 나와요. 올해 이제 동지가 조금 지나고 해가 바뀌면 내가 뭘 하고 싶으면 뭘 해도 되고 추진을 해도 괜찮다. 그동안은 조금 움츠려 있었다. 어, 많은 기인은 아니더라도 내가 뭐를 하려고 하면 주위에서 노는 하지는 않을 것이다.
음.
어, 그래서 뭐 큰 돈을 들여서 투자나 이런 거는 아니더라도 하고 싶은 거는 조금 추진을 해라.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술생, 개띠. 올해 서른아홉도 아홉 수다 보니까 물론 아홉 수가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 앞길이 좀 탁탁 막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까서 아무것도 없어야지 다시 피어난다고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동안에 계획만 하고 추진을 못했던 게 있으면 음력으로 시월 지나서 이제 지금 음력 구월이잖아요. 조금 찬바람이 불 때 내가 뭐 사무실을 얻거나 영업을 하거나 뭐 이동을 하거나 직장을 바꾼다거나 하셔도 됩니다.
음.
어, 내년부터는 재물이 따라오는 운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앞자리가 바뀌었다 슬퍼하지 마시고 꼭 추진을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런 거 슬퍼할 것 같긴 해요.
네. 그럼요.
<laughs>
또 계축생, 소띠, 뭐 소띠 분들은 평탄하게 지낸다고 해도 일복에 비해서 돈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을 거예요.
네.
올해 내년부터는 괜찮아요.
음.
하반기로 더 지나가면 괜찮고 쉰 살, 쉰한 살에 또 다시 한번 운이 바뀌기 때문에 그때 지나면 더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을사생에 이제 올해는 쉰여섯이고 내년에 일곱 수가 들어가는, 뭐 그동안에 사업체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있었던 거라면 조금 줄여서 사람을 좀 줄여서 재물을 안고 가거나 아니면 쓸데없는 거를 좀 정리할 때예요. 그래서 금전 재물을 조금 움켜쥐고 가는 수다. 근데 조금 유의할 거는 건강 부분만.
음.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이럴 때 되면 금전하고 또 목숨하고 바꿔야 되는 수도 같이 들어오니까 특별히 건강만 조금 챙기시면 금전 지키는 데는 걱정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면 대박 나는 띠 정리하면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띠죠?
음, 돼지띠, 원숭이띠, 범띠, 개띠, 소띠, 그리고 뱀띠.
어, 맞네.
이렇게 맞네요.
그래도 여섯 개.
네, 네. 물론 사주팔자마다 다 다르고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어, 국운을 통해서 이제 해운년 기준으로 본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